예.
혜숙님 축하드려요. 오늘 또 빨강빨강하게 아주 이쁘게 또 하고 오셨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또 장예주 가수님께서 또 우리 낙서마을에 계시는 많은 분들에게 또 행운을 주셨습니다. 야, 우리 면장님.
아이고야, 아이고 면장님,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꽂아주시면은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아유 또 부자 동네라 하시던데 이렇게 또 용돈을 또 주시고 감사합니다. 이런 오늘 부자의 기운 왕창 받아가지고 저도 더욱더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낙서면 어머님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일만 가득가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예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네, 다시 한번 장예주 가수님께 뜨거운 박수 드리면서 항상 건강하시고
자, 5만 원 빼가져가, 5만 원. 5만 원 빼가져가. 그래, 그래.
네.
크게 얘기해주고.
안 돼, 안 돼, 안 돼.
신분 좀 빼가져가. 잠깐만.
아유, 세상에. 지갑을 세상에 나한테 주면 내가 알아서 할 건데 저기다가 저렇게 세상에. 아유, 내 속이야.
내가 그런 거를 웃지 않아.
자, 이제 우리 대한노인회 낙서면 부회장님이신 김자일 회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뭘 감사해. 고생 많이 했지.
김자일 회장님, 아, 많이 기다리셨죠? 네, 우리 낙서면 마을 주민들에게 선물을 드리고자 기다리셨는데, 네, 세 분 추첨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김자일 회장님께서 누구를 추첨해 주실지.
형님 얼굴 좀 많이 비차고.
형님 좀 그러지 마라. 안 카더라.
새끼가 또 봐라.
씨, 또 진짜.
야, 지금 남아 계시는 분들은
형님, 이 자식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가수는 좋아서 죽을라는데.
박미희.
전곡마을 박미희.
이 새끼 진짜 맞고 싶나?
또 전곡입니다.
마.
전곡구락의 김종욱.
새끼가
하지 마라.
야, 이 새끼 내 마음이다. 니한테 피해주네, 이 새끼야.
다 전곡입니다.
이 새끼 진짜.
전곡의 김종길 씨.
니 잠깐만 있어라. 이거 끝나고 나면 씨발랑 한번 봐라.
형, 내 불렀습니까?
니는 빠져. 안 찍을 테니까. 빠져.
내 다른 사람 줄게.
그러면 한 장 다시 한 장 더 뽑아.
아, 형님 말고. 이 부적이야, 부적. 그래, 부적.
예, 우리
무효. 무효?
무효란다.
형님이요, 무효.
김종길 씨는 무효입니다. 김종길 씨는 무효고 다시 뽑겠습니다.
<laughs> 뭐, 그래, 형님.
반계 박선영 씨. 반계 박선영.
면장 한번 두고 보자.
네, 반계마을 박선영님.
야, 죽었다.
그래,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 줄라 했지.
자, 그러면 사무과장님 부르세요.
내가 이거 필요 없잖아.
예, 자, 노인회 우리 사무국장님 어디 계십니까? 노인회 사무국장님, 대한노인회 우리 낙서면 사무국장님. 자, 네, 어서 오십시오.
자, 우리 면장님.
네. 자.
네, 우리 사무국장님, 와, 멋있으십니다. TV에서 많이 보신 분 같기도 하고. 네, 자, 우리 또 세 분께 행운의 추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우리 마을 주민님들께
상포 변소수님,
자, 상포 빈소수님이신가요? 빈소수님,
신기의 김한희님,
신기 김한희,
아군의 최상정님, 아군의 최상정님. 없으면 다시 합니다.
네, 우리 사무국장님, 야, 예, 이렇게 또 오셔서 도와시는데 이제 면장님이 이제 추첨하시나요? 예. 우리 면장님, 아예 하시면 되는데, 예, 사무국장님 다 하셨습니다. 사무국장님 그럼 잠시 자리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혜미,
네.
너무 멋지다.
아, 면장님께서 혹시라도 예, 주최 측에 또 논란이 있을까 염려하실까봐 우리 또 추첨권을 행운권을 잘 섞어서 공정하게 다시 한번 공정하게 마지막 남아있는 선물을 우리 주민분들에게 드리고자 합니다.
멋져.
이건 내가 얘기하면 안 된다. 그만 잘 섞는다 이야기했어요.
예, 잘 섞는다고 예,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라고 합니다. 잘 섞고 계십니다. 우리 면장님께서. 자, 이제는 우리 또
강대웅.
노래 자랑이 마지막 우리 또 가수분들이 남아있죠? 단체장들 노래.
노인.
아, 우리 노인 회장님. 우리 낙서면 분회장님, 김자일 회장님, 김자일 분회장님 이쪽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분회장님의 또 노래를 듣고 싶어 하신다고 합니다. 예, 자, 인사 한번 말씀 한번.
아, 노래를 뭐 지금 잘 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잘 못 던지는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대한노인회 낙서면 부회장님이신 김자일 회장님께서 부르실 곡목은
윤정아의 언제 벌써.
언제 벌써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이 노래는 어디서 배우셨어요?
그냥 스마트폰 보고 불러.
아유, 그러시구나. 그냥 듣고 배우신 노래 언제 벌써 가겠습니다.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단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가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이분은 한웅영, 우리 친구의 형님.
내 나이 상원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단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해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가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형수님 글로벌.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아, 회장님 여성 팬들이 많으시네요. 네. 자, 그러면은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앵콜은 잠시 후에 듣도록 하고 우리 사무국장님, 네, 사무국장님 앞으로.
자, 오늘 하이라이트 사무국장 강대웅.
우리 사무국장님 예.
아니, 사무국장이 이분이네.
낭만에 대하여. 야, 그럼 누구 노래지요? 최백호의 낭만에 대하여.
최백호.
지금 여기 오신 분들 여성분들이 진짜 쓰러지게 만드시겠다 요 말이지요?
형님, 그 노래 어려운 건데.
아주 어려운 노래인데 낭만에 대하여 사무국장님께서 한번 더 멋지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최백호.
자, 우리 여성 팬들 어디 계세요?
오늘 이분이 제일 수고 많이 하셨어요. 강대웅. 나는 여기 개인 유튜버.
실없이 던지는 농담하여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면 이대와 세상 이 나이에 시련에 달콤하며 있겠냐마는 여기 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밤늦은 항구에서 말로 연락선 창가에서 돌아올 사람은 없을지라도 슬픈 백고동 소리 들어보며 첫사랑 그 소녀는 어디에서 나처럼 늙어갈까? 가버린 세월이 썩을 거야. 백고동 소리 나가도 이제 와 세상 이 나이에 청춘의 미련이 있겠냐. 예비한 것이 비어있는 내 가슴에 다시 먹을 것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사무국장님 1등 하셨습니다.
멋지게 잘하는데 형님.
최우수상.
최우수상 당연하지.
야, 우리 사무국장님 그동안에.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